달아! 안녕하세요, 달달칵테일입니다. 천구백구십오 년 영화 프렌치키스에서 주인공 케이트는 니스 해변가 선베드에서 이 칵테일을 마시는데요. 영화의 여름 배경과 잘 어울려 화제가 되었던 칵테일입니다. 오늘의 일 분 칵테일, 바닷바람의 시원함을 담은 시브리즈입니다.
얼음이 담긴 잔에 보드카 이 온스를 따라주세요. 그 후 크랜베리 주스 삼 온스를 담아줍니다. 자몽 주스 영 점 오 온스를 넣어준 뒤 음료가 전체적으로 잘 섞일 수 있도록 바스푼으로 저어주고 웨지라임 가니쉬로 마무리해주세요.
오늘은 이렇게 시브리즈 칵테일을 만들어 봤습니다. 시브리즈 칵테일은 바다에서 불어오는 바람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요. 시원한 바닷바람처럼 상쾌한 느낌을 주고 또 이 크랜베리 주스의 상큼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. 맛은 보드카 베이스의 맛으로 크랜베리와 자몽이 함께 어우러져 새콤달콤한 맛의 칵테일이 됩니다. 정확한 유래는 알려진 게 없지만 크랜베리가 많이 수확되는 미국에서 팔십 년대부터 유행을 타 지금까지 전해져 내려왔다고 하네요. 알코올 도수는 팔 도 정도로 높지 않아 누구나 가볍게 마시기 좋은 롱드링크 칵테일입니다. 점점 더워지는 요즘 시원하고 산뜻한 시브리즈 칵테일로 더위를 식혀보는 건 어떨까요? 그럼 다음 칵테일들을 기대해주세요. 달바!